Engine start.
Copy 레이저, 아, engine start, approach ready for, 아, report when ready for taxi.
Engine start forward report when ready for taxi 레이저.
아, 카피 팩맨. 아, 팩맨 south east에서 어, 약 일 미터 per second로 바람 불고 있고, 아, 이륙 허가합니다.
아, 팬맨 이륙 허가 승인받았습니다. 이륙하겠습니다. 팬맨 take off.
아, 카피 팩맨 레이더 contact 계속 사- 계속 상승하세요. 활주로 방향 유지하고 엔젤 투까지 상승하십시오.
확인하였고 이징하겠습니다. 이징 중.
레이저 확인.
해당 위치로 지비유 십이 두 발.
지비 십이 두발 확인. 오케이, 팬맨 bombs away, bombs away.
카피 bombs away. 이제 투하했는지.
어, 두발 투에 딸림. 어, 현재
아, 타겟 미스.
아, 미스 확인하고 재진입 준비하겠습니다. 오 번.
확인할 걸 레이징 중인 곳에 매버릭 두 발 사격 가능한지. 현재 레이저 지시 확인되는지.
레이저 hit, 레이저 hit. 아, 시간 빠르게 처리 바람.
Bombs away, bombs away.
Copy bombs away.
레이저 알티, 레이저 알티. 레이저 incoming missile.
네, 실카 다운. 에이에이 존재. 에이에이 확인되었습니다.
파괴 중인
Ready, retrieve on channel.
지구층에서 사격하겠습니다.
추가로 정확하게 검, 엄청 레이더 관리.
확인하였습니다. 어.
전상 도착.
도로 확인. 팩맨 다음 서베.
카드.
타겟 몇 분쯤 보고.
좀 하였으나 파괴가
아, 현재 시간까지 건, 건, 건.
아, 팩맨 충돌 방지등 켜면
건 가까이.
오케이, 육안 확인 계속 접근하세요. 아, 팩맨 좋습니다. 그대로 착륙하세요. 하강속도 좀 빠릅니다.
Take, take down.
어, 팩맨 활줄에 착륙한 거 맞는지.
아, 착륙했다 알리.
아, 수신 양호하고, 어, 게이트 에코 지나서 야키 쓰리 통해서 게이트 A로 이동할게요.
아, 팩맨 확인했습니다.